안녕하세요. 암재활 전문 트레이너 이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방암 환자 상담 프로토콜 현재 진단 관련 파트 공부하고 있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여성 호르몬 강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유방암 환자 상담 오셨을 때 그 하는 과정, 절차, 프로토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지금 진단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서부터 계속 이 진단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진단명 여쭤봤고, 아형 여쭤봤고, 병기에 대해서도 여쭤봤고, 뭐 병원에 대해서도 여쭤봤고, 어떤 식으로 진단을 받으셨는지, 진단 처음 받은 날짜 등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르몬 강도에 대해서 여쭤볼 거고, 주로 여기서 암 타입이 호르몬 양성이에요 라고 회원님이 얘기해 주셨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또 좀 더 자세히 물어보는 거죠. 회원님, 호르몬 아까 양성 타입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호르몬 강도 알고 계신가요? 또 영어로는 ORAD 4라고 합니다. 그러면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는 분도 있고, 정확하게 점수를 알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뭐 ER은 7점이고요. PR은 5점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그냥 ER은 강양성이래요. PR은 약양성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ER과 PR에 대한 그 호르몬 발현 여부의 특성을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왜 알아야 되냐, 이게 바로 예후적 병기입니다. 예후적 병기 때문에 그런데 선생님 이게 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병리학적 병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임상적 병기에 대해서 설명을 또 드렸습니다. 이 예후적 병기는 병리학적 병기가 지난 몇십 년 동안 쓰던 병기 설정 방법이에요. 주로 암 사이즈 tumor가 몇 센치인지, 그 다음에 림프절 전이가 어떤지, 그리고 타 장기로 전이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이런 거 가지고 병기를 설정한 거예요. 하지만 같은 3기라도 어떤 분은 예후가 상당히 좋아서 완치가 되고 재발이 일어나지 않고, 어떤 분은 또 몇 년 안 지나서 다시 재발이나 전이가 일어나고, 같은 3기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 알고 봤더니 이 예후, 이분의 추후 예후라는 건 뭐죠? 생존율입니다. 생존율에 영향을 또 끼치는 게 재발과 전이고요. 이런 것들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가 이런 암 사이즈와 림프절 전이 여부 말고 다양한 요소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분의 예상되는 병기를 또 우리가 추정할 수 있다. 그래서 암 사이즈, 림프절 전이 여부 이거 플러스 이분이 항암 중에 관해가 성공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중요하고, 또 바이오 분자적 마커, 예후에 영향을 끼치는 이게 뭐 ER, PR, 그리고 뭐 KI67 지수, P53, 조직 등급, 뭐 핵분화도 등급, 이런 것들.
따라서 또 예후가 달라지고요. 또 이분이 항암을 완료를 끝까지 했는지, 용량을 줄였는지, 또 중간에 그 항암을 지연을 했는지, 또 나이는 어떤지, 그리고 동반 질환은 또 어떤지에 따라서 이분의 예후적 병기가 같은 2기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예후적 병기에 영향을 끼치는 호르몬 양성 타입의 환우분 중에서 ER, PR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형에 따라서 예후적 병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삼중 음성과 HER2는 초반에 이런 재발률이 높다. 재발률이 높다라는 건 그만큼 재발이 일어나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생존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호르몬 양성 같은 경우는 좀 낮고요. 그리고 삼중 양성 같은 경우는 그 사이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포인트는 아형에 따라서 예후가 다르다. 그리고 이런 그 재발이나 전이가 일어나는 시점도 다르고요. 또 전이가 일어났었을 때 어디로 전이가 되는 그 패턴도 아형에 따라 좀 다릅니다. 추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이 자료는 서울대학교에서 몇 년 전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 호르몬 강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삼중 음성이라고 한다면 세 가지가 음성이라는 거죠. 이게 3이 3이란 뜻이니까. 그랬을 때 이 세 가지가 하나는 ER이 마이너스다, 네거티브다. 암세포에 여성 호르몬 수용체가 보이지 않는다. PR이 마이너스다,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HER2 돌연변이 타입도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HER2 음성이어서 삼중 음성이 되는 겁니다. 여성 호르몬 하면 ER만 생각하거든요. 에스트로겐 수용체만. PR도 중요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각각의 점수를 매기는 건데 총 8점, 8점 중에서 몇 점인지 7점, PR도 7점. 이분은 강양성에 포함이 되죠. 그래서 7점에서 8점은 강양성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점수를 내는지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암 환우분들, 유방암 암 환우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십니다. 근데 암재활 선생님, 특히나 유방암 환우분들을 많이 상대하시는 선생님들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 제가 얘기했죠? 예후하고도 연관성이 있는 포인트다. 그래서 물어봐야 되고 이게 예후가 좀 안 좋을 수 있다 한다면 더더욱이 섬세하게 더 자세히 수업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야겠죠. PS 이 Allred score는 여성 호르몬 강도 점수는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프로포션이 어느 정도인지, 또 intensity 강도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총 8점으로 나눠집니다. PS 이 여성 호르몬 이 그 수용체의 비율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래서 제일 낮은 건 0점에서부터 5점까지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암세포를 보고 거기에 여성 호르몬 수용체가 얼마나 많은지에 따라서 34에서 66% 안에 이렇게 전체 암에서 이 정도로 많이 있다 한다면 4점을 주는 거고, 그보다 더 많으면 5점을 주는 거고, 아무리 찾아봐도 수용체가 보이지 않는다 한다면 0점을 주고, 조금 보인다 하면 1점을 주겠죠. 이렇게 비율, 얼마나 많이 발현되어 있는지를 보는 게 PS 점수고, 그리고 이런 얼마나 많이 있는 것보다는 얼마나 세게 있는지, 얼마나 얘네들이 강하게 있는지 강도를 보는 거, 염색 강도를 보는 게 0점에서부터 3점. 그래서 최대 3점이죠. 얘는. 그리고 PS는 최대 5점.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총 8점이 되죠. 이 8점에서 내가 PS에서 3점을 맞았고 IS에서 1점을 맞았어요. 그럼 총 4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나오는 점수가 만약에 이 8점 중에서 내가 뭐 0점 또는 1점, 2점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 이분은 음성입니다. 이 뜻은 뭐죠? 이분은 호르몬 치료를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3중 음성 아니면은 HER2 타입을 검사를 해야겠죠. 그리고 3에서 4점을 받았어요. 그러면 약양성이라고 합니다. 그 7점에서 8점을 받았으면 강양성. 그런데 이 강양성이 중요한 건 이 호르몬 수용체가 너무 많아서 암이 발생이 되었지만 이미 발생이 되었다면 우리 다양한 호르몬 치료제가 있죠. 이 치료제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케이스가 얘죠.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재발과 전이 위험성은 떨어질 수 있고, 약 양성이 사실 의사 선생님께서 치료의 결정에 신중함이 필요한 단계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죠? 좀 더 공격적으로 치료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죠. 호르몬 치료를 더 강하게 한다든가 또는 항암을 좀 더 강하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치료 결정을 의사 선생님께서 좀 더 고려하게 된다. 이건 카톨릭 대학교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제가 공부하면서 발견을 해서 선생님들도 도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호르몬 수용체 약 양성, 아까 제가 얘기했죠? 3점에서 4점, 몇 점 중에서? 8점 중에서. 8점 중에서 어차피 0에서 2점은 음성이고 3에서 4점 정도 받은 약 양성 그룹이 과연 예후가 어떻게 차이가 날까를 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건 이런 자료들이 좀 중요한 자료입니다. 늘 얘기하지만 어느 대학에서 했는지, 또 표본이 얼마나 많이 됐는지, 그리고 언제 발표가 되는지 비교적 최근 자료입니다. 그래서 거의 1,500명의 유방암 환우분들을 이제 예후를 비교한 거예요. 호르몬 양성의 환우분들 비교를 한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제 생존율이고 얘는 재발률입니다.
그리고 얘가 삼중 음성이고요. 얘가 약양성 그리고 강양성 그룹이네요. 보면은 그렇게 예후가 좋지 않았죠. 재발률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삼중 음성하고 호르몬 약 양성하고 비슷한 정도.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알고 우리 선생님들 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시간이 지나면 호르몬 양성, 제가 이제 오랜 동안 이제 유방암 환우분들 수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선 기본적으로 본인의 아형이 다른 아형에 비해서 조금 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초반에 한 1년에서 3년 되게 긴장하고 엄격하게 라이프 스타일을 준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건강하게. 하지만 이제 5년 지나고 또 이제 10년을 향해 갈 때는 다시 또 욕심이 생기고 다시 일도 열심히 하시고 또 먹는 것도 약간 소홀히 하게 되고 운동도 조금 신경을 적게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만약에 선생님이 이 회원님이, 이 환우분이 약 양성 그룹에 있다면 이런 것들도 살짝 필요하다면 언급을 하면서 회원님, 저희가 시간이 지나서도 우리는 이런 그룹에 있기 때문에 긴장을 놓지 말고 좀 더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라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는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이런 큰 병원에서 이런 약 양성 그룹이 예후가 안 좋다는 연구 결과 1,500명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뭐든지 우리가 환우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어떤 동기부여를 하고 이런 것들은 근거 중심으로 해야 됩니다. 그 근거는 또 가능한 한 신뢰도가 높은 자료를 바탕으로 해야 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강한 양성의 호르몬 양성 유방암 환자에 비해 재발 위험이 높다. 누가요? 호르몬 수용체 약 양성 그룹이요. 그래서 조금 이런 그룹은 적극적인 치료와 면밀한 관찰이 필요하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건데 저희도 이분들의 예우와 이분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암재활 선생님들이니까 이런 것들도 잘 알고 여기에 맞춰서 근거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호르몬 강도 이것도 물어봐서 여기에 점수를 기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